폴리텍대학의 한 강의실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이상명 씨. 올해 53살인 이 씨는 이른바 은퇴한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개인 사업을 하며 좌절도 겪었지만 이제 새로운 평생 직업을 갖기 위해 열냉동 설비 교육에 참가했습니다.
기술이란 게 가장 중요한데 또 우리 세대가 배우지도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요번 계기로 해서 뭐 자격증 취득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입학을 했습니다.
정년을 앞둔 조경재 씨도 도전에 나섰습니다. 직장에서 엔진 전문가로 20여 년 넘게 활약해왔지만 이제는 정년 후 걱정보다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디젤 기관차에도 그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거에 달려있기 때문에 조금만 알고 있는데 너무 모르거든요. 너무 세세한 건 모르니까 좀 배워가지고 뭐 직장이나 뭐 취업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그렇게 생각하고 왔습니다.
교육생들은 3개월의 전문 교육을 이수하면 공조냉동 기계기능사와 에너지 관리기능사 자격증을 따게 됩니다. 냉장고나 에어컨, 보일러 관련 개인 창업부터 취업으로 연계되기 때문에 하루 4시간의 빠듯한 일정에도 참여하려는 열기는 뜨겁습니다.
요즘 그 베이비붐 세대들이 대량적으로 지금 퇴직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직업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직업을 알선한다라든가 아니면 사회적으로 안정망을 구축하는 걸 저희들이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현재 이번 교육을 통해서 교육생들이 호응도가 높게 되게 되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교육을 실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계속되는 불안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직업훈련이 인생의 진로를 바꾸고 평생 직장을 준비하는 희망의 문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